우리 지난주에는 성막의 구조 가운데 어느 부분을 살폈었죠? 널판. 기억나시나요? 널판은 우리 신체 중에 어디 부위와 표현이 같다고요? 갈비. 갈비. 그래서 갈비는 모두 양쪽, 한쪽은 12개. 그래서 합이 몇 개죠? 스물 몇 개입니까? 24개. 24개. 그래서 남자와 여자를 합하면 모두 합이 몇 개입니까? 48개예요. 그런데 널판이 모두 몇 개라 그랬어요? 잊었죠. 48개. 예, 양쪽에 20개, 긴 길이에 20개, 또 문 반대쪽 서쪽에 6개. 그럼 46개죠? 그리고 기둥을 세우는 쪽에 겹치게 견고하게 세우기 위해서 양쪽에 2개. 그러면 합이 몇 개입니까? 널판이 48개예요. 그래서 이 널판은 땅에 바로 박는 것이 아니라 널판 밑에다가 은으로 만든 받침대를 2개씩 세우도록 돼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그 받침대는 모두 몇 개입니까? 96개입니다. 금방 외우죠? 예, 48개 판때기니까 밑에 2개씩 되면 90 몇 개입니까? 6개. 그냥 우리 초등학교에서 구구단만 옳게 외워도 이건 다 계산이 그냥 저절로 나오는 수치입니다. 그래서 이 널판은 그러니까 이 성막은 결국 전체가 오늘도 그 내용이 등장을 하겠지만 그리스도의 보호하심과 은혜와 죽음과 그리스도의 몸을 상징하는 겁니다. 몸을. 자, 그럼 오늘은 이제 우리가 번제단이에요. 번제단. 번제단은 성막 전체 구조에서 어디쯤 위치해 있는가, 우리 그림을 좀 보고 말씀을 한 절 한 절 들어가면 훨씬 이해가 빠를 것 같아요. 우리 그림을 좀 한번 보십시다. 그림. 네, 저렇게 돼 있어요. 성막의 문은 몇 군데입니까? 몇 군데예요? 몇 군데 터져 있죠, 성막은? 고민할 필요 없어요. 한 군데, 한 군데. 동쪽입니다. 동쪽. 왜 동쪽이라 그랬죠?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 이후에 어느 쪽으로 쫓겨 나갔습니까? 동쪽으로 쫓겨 나갔어요. 동쪽으로. 그래서 성막의 입구는 동쪽 하나만 열려 있습니다. 글로만 출입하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저 동쪽 정문을 딱 들어가면 제일 먼저 맞닥뜨리는 문 정면 들어가자마자 딱 맞닥뜨리는 게 번제단입니다. 여기서 주로 하는 게 희생에 드려질 제물을 여기서 잡아요. 그리고 거기서 태워요. 그래서 번제단인데, 번제라는 말은 히브리 말로 올라. 근데 참 신기하게도 이 올라라는 뜻이 무슨 뜻인가 하면 올려지다. 외우기 쉽죠? 예. 번제가 뭐라고요? 올라. 근데 올라라는 뜻이 뭐라고요? 올려지다, 올라가다 그 뜻이에요. 단은 무슨 뜻인가 하면 히브리 말로 미츠베하라고 얘기합니다. 미츠베하, 단. 이 미츠베하라는 말은 잡다, 살해하다, 죽이다. 그러면 이거를 합해보면 무슨 뜻이 되냐 하면 잡아서 올리는 거예요. 이 번제단의 중요한 기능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우리는 이 번제단의 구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겠는데요. 1절을 보십시다. 1절. 너는 뭘로? 조각목, 싯딤나무라고 들어보셨죠? 성경에서. 여러분, 싯딤나무는 어느 과 나무를 얘기할까요? 성경에서 아카시아. 그러니까 그저 어디서나 흔히 볼 수 있는 잡목 같은 수준의 나무입니다. 아카시아로 이 번제단을 만들어요. 자, 그런데 보십시오. 그 길이가 장이 5규빗, 5규빗이면 2m 한 50cm 정도 안팎입니다. 그러니까 2m 25나 28에서 2.5 정도 생각하면 거의 수치가 정확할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그게 정확히 몇 센치쯤 되느냐, 몇 미터쯤 되느냐 보다 더 중요한 게 가로 세로가 똑같아야 돼요. 볼까요? 1절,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5규빗, 너비는 몇 규빗입니까? 같죠? 5규빗. 그러면 이 번제단을 위에서 봤을 때는 직사각형 모양이 될까요? 정사각형 모양이 될까요? 그렇죠. 정사각형 모양이 됩니다. 우리 번제단만 그림을 한번 보십시다. 예, 정사각형이죠. 그런데 높이가 달라요. 높이는 3규빗입니다. 높이가 달라요. 자, 이 그림을 그냥 그대로 띄워두시면 설명하는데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저기 보시면 저걸 전부 조각목으로 만드는데 거기에다 뭘 입히도록 돼 있죠? 놋을 입히도록 돼 있어요. 놋. 근데 성경에는 놋이 뭐의 상징입니까? 두 가지 상징이에요. 놋은 심판과 힘이에요. 그래서 힘은 사실상 긍정적인 힘이 아니고 고집스러움, 완고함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 놋은 전형적으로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심판을 말할 때 이 놋이 대표적인 금속 재료로 등장을 합니다. 뭐 성구를 우리가 찾자니 지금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설명만으로 그칠 겁니다. 다시 1절을 한번 가볼까요? 그림을 좀 그대로 띄워두시고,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5규빗, 너비가 5규빗에 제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몇 규빗이죠? 3규빗으로 하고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앞을 좀 보십시다. 왜 정사각형일까요? 왜? 이것은 하나님의 일정한 공의적 측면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이 번제단의 장소라는 것은 뭐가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백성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뭘 잡는 곳이죠? 제물을 잡아 거기다가 태웁니다. 그래서 네모 반듯하다는 정사각형에 갖는 이미지는 하나님의 공의가 여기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근데 그 공의를 사실상 이루신 분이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요, 희생제물로서 십자가라는 제단에 바쳐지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우리가 두 번째, 이 번제단의 그 재료가 조각목으로 돼 있어요. 조각목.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금보다 더 귀한 신성을 가진 하나님의 아드님이시지만 어떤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겁니까? 아카시아 나무 같은, 잡목 같은, 조각목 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그 조각목에다 뭘 입히도록 돼 있죠? 놋을 입히도록 돼 있다는 것은 그 놋은 무슨 상징이라고 했죠, 방금? 심판. 우리가 마땅히 받았어야 될 심판을 누가 대신 받으신다는 뜻입니까? 예. 그러니까 이 성막 안에 우리가 지금 매주 배워나가는 기구 하나하나에 뚝뚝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용서와 희생이 설명되어지고 메시지가 담아진 의미들이 빼곡히 녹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치밀하게 이 출애굽기의 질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이 얼마나 정확하고 치밀하게 그리고 일관되게 우리를 향하고 계신지를 이 성막의 기구를 통해서 설명하시는 거죠. 2절을 다시 보십시다. 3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재를 담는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만들되 제단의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지며.
네. 여기에 보면 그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 필요한 부속기구들이 5가지가 소개돼요. 그렇죠? 자, 뭔가 한번 잘 보십시다. 재를 담는 재통, 재를 담는 번제물을 태우면 재가 남을 거 아니겠어요? 그 재를 담는 통이 필요해요. 그 다음에 부삽, 대야, 고기 갈고리, 불을 옮기는 그릇, 모두 몇 가지입니까? 이 5가지가 사실은 제사를 지내는 필요한 부속 기구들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제사장들이 수종드는 하나의 기구로서 반드시 이 제단 옆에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철저하게. 그러니까 이 기구 하나하나의 의미를 다 설명하려니 오늘 그것은 시간이 우리가 부족할 것 같고, 우리가 미처 설명하지 못한 대목이 하나 있는데 2절 끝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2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제단을 놋으로 싸고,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림 보세요. 정사각형으로 돼 있는 그 코너마다 톡 튀어나온 돌기가 하나씩 배치되어 있죠? 저게 제단 뿔이에요. 저게. 근데 그걸 전부 뭘로 싸라 그랬죠? 놋으로 싸라 그랬어요. 그 놋으로 쌌다는 것은 아카시아 나무로 만든 이 제단이 심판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그 용서를 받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 기구에 대해서 성경 구절을 좀 우리가 한번 볼 텐데 출애굽기 29장 12절을 보세요. 출애굽기 29장 12절 시작.
그 피를 네 손가락으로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을지며.
네, 그 피를 네 손가락으로 제단 어디에 바르도록 돼 있죠? 뿔에. 그게 제단 뿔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열왕기에 보면 솔로몬에게 반기를 들었던 아도나인가요? 이름이 지금 정확치 않은데 반역에 가담했다가 죽을 위기에 놓이니까 성전 안에 들어가서 어딜 잡아요? 제단 뿔을 잡아요. 그러면 용서가 되니까. 근데 결국 죽죠, 나중에. 결국 죽어요. 그러니까 이 제단 뿔은 누구든지 그 제단 뿔에 손을 대면 사함과 용서가 이루어지는 생명의 회복을 상징하는 장소입니다. 제단 뿔이. 그래서 우리 그 옛날 어르신들 뭐 철야 기도할 때 또 기도원 같은 데 올라가서 기도할 때 오늘 이 밤에도 제단 뿔을 잡고 막 이런 기도를 해요. 처음에는 어릴 때는 제단 뿔이 뭔가 그거 참 이해를 못했죠. 근데 이제 신학교 들어가서 공부를 해보니까 이 네 귀퉁이의 뿔을 뭐라 그런다고요? 제단 뿔이라 그러는 거예요. 제단 뿔. 자, 또 그 다음에 그림을 하나 볼 텐데 이 번제단을 어디에 올려놓도록 되어 있는가 하면 그림을 좀 한번 볼까요? 예, 보이시죠? 제단이 만들어지고 그 제단이 어디에 얹어져 있습니까? 토담 위에 얹어져 있어요. 그렇죠? 그래야 그 밑에다가 뭘 뗄 수 있을까요? 나무를 올려서 불을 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저 철사 위에 올려진 제물이 다 탑니다. 그래서 재가 밑으로 다 떨어지면 아까 5가지의 기구 중에 뭐가 있었어요? 재를 담는 통이 있고 부삽이 있었어요. 그걸로 긁어내서 통에다 담고, 그리고 제사 이후에 모든 것들을 깨끗하게 정리하는 행위를 이루어지게 하죠. 그런데 저 토담의 높이가 뭐냐 하면 3규빗, 다시 말해서 제단의 높이와 똑같이 만듭니다. 제사장들은 번제가 이루어지기 전에는, 이루어지지 않는 시간에는 저 위에 올라가서, 토담 위에 올라가서 절기를 알리는 나팔을 불기도 하고 그랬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제단의 그 의미를 조금 입체적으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잘 들으십시오. 우리 레위기 1장을 한번 같이 보십시다. 레위기 1장 제가 좀 읽겠습니다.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뭐를 붙여요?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뭐를 벌려놔요? 나무를 벌려놔요. 그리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갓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벌려 놓을 것이며. 그러니까 나무 위에는 지금 뭐가 있어요? 제물이 있어요. 제물이. 그리고 나무에 붙여진 불을 통해서 제물이 제일 위에 있으니까 태워지겠죠. 그리고 그 제물이 태워지면 제사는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신명기에 보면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은 자니라는 문구가 있어요. 기억나시죠? 그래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할 수 없었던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어떻게 신명기 율법에 근거한다면 저주를 받은 자인데 메시아가 될 수 있느냐? 그러니까 구속의 의미를 제대로 알았다는 얘기입니까? 몰랐다는 얘기입니까? 제대로 몰랐다는 얘기죠. 그렇게 예수님이 나무에 달려서 심판을 받아야 됐던 중요한 이유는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그런 메시아를 기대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율법 아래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나무 위에 매다신 겁니다. 그 위에서 하나님의 진노가 풀리고 하나님의 뭐가 이루어졌죠? 공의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놀랍게도 이 번제단은 철저히 누구의 죽음을 상징하는 첫 번째 장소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상징하는 첫 번째 장소인 거죠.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디를 보시냐면 레위기 6장을 한번 보십시다. 레위기 6장. 제가 읽겠습니다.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번제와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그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이게 무슨 뜻이죠? 제단의 불은 꺼져서는 안 돼요. 늘 불이 붙어 있어야 돼요. 왜 그럴까요? 그 많은 연료가 들어갈 텐데. 왜 그럴까요? 이유는 하나예요. 누구든지 언제든지 죄의 사함을 위해서 제사가 필요할 때는 그 제사 막 불을 붙이고 하면은 안 되겠죠. 그래서 언제나 여기에는 불이 붙어져 있어야 돼요. 누구든지 하시라도 죄의 용서가 필요할 때는, 이것이 사실은 누구의 마음이고 누구의 사랑을 이 명령 속에 담아줘 놓은 겁니까? 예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마음을 여기에 담아놓고 있는 거죠. 누구든지 언제든지 그리스도의 용서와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자에게는 항상 문이 되고 길이 되어서 늘 너는 팔을 벌리시고 우리를 기다리시는 주님의 마음을 이 명령 속에 담아내고 있는 거죠. 이것이 번제단에 담아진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번제단의 제사를 어떻게 드릴 수 있을까요? 우리 히브리서 9장 12절을 한번 볼까요? 다 같이 전체가 11절서부터 시작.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여기 단번이라는 개념은 한 번에 들어갔다 그 말이 아니라 영원히, 영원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이 모든 제사의 세밀한 명령과 질서와 규례들은 오셔서 영원히 단번에 이루어 놓으실 예수님의 대속의 죽음과 사랑을 이렇게 기묘하게 설명을 해놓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기도 제목을 나누고 우리 기도를 좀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미국의 대통령 선거 아직 결과가 안 나왔다 그러죠. 참 희한한 광경을 지금 21세기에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민주주의의 총아라고 할 수 있는 미국이 지금 저런 민낯을 드러내고 있어요. 그것은 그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의 합리적인 모든 제도나 또 인간의 행위가 결국은 그래요. 그리고 아무리 의학이 발달해도 과학이 발달해도 우리는 늘 인간이 갖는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인류는 수많은 시끄럽고 복잡한 문제들이 있지만 그 마지막 끝에 가면 무엇과 만나는지 아세요? 죄의 문제와 만나요. 항상 죄의 문제. 죄의 문제는 우리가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짓는 그 죄도 죄지만 그 죄를 포함해서 정말 인류의 가장 큰 죄는 하나님을 떠난 죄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떠난 교만의 죄입니다. 이 과학 문명을 숭상하고 맘몬의 권위를 숭상하고 인간의 합리와 수리와 논리를 숭상하고 우리는 더 이상 IT 기술 발달을 통해서 인류의 미래가 예측될 것이고 그 예측이 수치로 가능해질 것이고 허망한 꿈에 잡혀 있어요. 우리가 말씀을 보기 전에 올려드렸던 찬송가 가사 중에 주님께서 한번 목소리를 크게 발하시면 천하의 모든 것들이 간 곳이 없어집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이 엄정히 이 시간도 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경영하시고 통치하심을 믿습니까? 예? 인류의 죄는 창조주 하나님을 떠난 겁니다. 우리는 지금 맞이하고 있는 이런 모든 혼란을 인간의 의미나 인간의 눈으로 해석할 아무것도 없어요. 과연 우리는 그러면 이 세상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창조주 하나님의 시선 앞에서 우리는 발견돼야 됩니다. 내가 발견하는 게 아니에요. 그 하나님의 창조주의 전능하심과 사랑 앞에 우리가 발견되어져야 됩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 각자가 그 하나님 앞에 그 사랑의 모든 설명이 담아진 십자가 앞에 다시 한번 내 자신이 발견되고 눈 떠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눈을 감고 두 가지 제목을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 우리의 영원한 제사장으로 오셔서 단번에 영원히 대속의 제물이 되어주신 그 창조주 예수님, 창조주 하나님 앞에 인류가 돌아가게 하시고 내 모든 삶의 구체적인 질서까지 순복되어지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또 이 코로나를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셔서 다시 한번 원래의 일상으로 이 민족과 세계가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참된 부흥의 역사가 교회마다 시대마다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주여 부른 다음에 소리내어 동성으로 기도하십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온 주의